년치 월급이에요. 천만 원이면.
아빠,
어! 어! 잠깐! 잠깐만. 아, 야, 빨리, 빨리. 아, 잠깐만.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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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이거, 아주.
아, 아, 자. 봐봐.
음,
와. 와. 와, 뭐야. 리로이 나온다. 리로이. 와. 와, 리로이 나온.
Time to take out the trash.
와, 저 할아버지 봐. 리로이 나온다. 와, 트롤러네.
아,
아, 무서워?
무서워.
아니, 할아버지 되게 착한 할아버지야. 사탕 주고 할아버지. 리로이 나온다. 와. 와, 할아버지 나온다. 하윤아, 하윤아. 할아버지. 빨리 와. 할, 할아버지 온다. 저 할아버지. 우와, 할아버지. 우와, 대박이지. 우와, 싸움 잘한다, 할아버지. 맞지? 우와, 지팡이. 할아버지 싸움 잘해?
아니, 아니, 왜 싸움 잘하는지 알겠어.
왜?
저 할아버지, 저 할아버지.
우와, 할아버지, 어. 어. 아, 뚱뚱하니까 싸움 잘해. 음. 와, 할아버지 봐. 와. 야, 리로이가 나올 줄이야.
가자가 다 치켜있다.
근데, 근데 리로이가 진짜 잘 만들었어요.
제가, 제가 다 치켜.
와, 리로이가 진짜 잘 만들긴 했어요. 어디 갈 거야? 어. 하윤아, 우선 나가봐. 와, 지팡이 멋있다. 어, 목소리가 달라진 것 같은데요? 우와! 우와! 우와, 이거. 설마 이게 끝난 거야? 아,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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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빨리, 우와, 빨리, 이거 인터넷 올려야 돼, 빨리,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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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아사, 아스카다!
아, 우와, 우와. 아직고?
와, 진짜 아스카다!
어디고?
어, 아스카 왔다. 언니 왔다, 언니. 응, 어, 어, 아스카 왔어. 언니, 언니 예뻐? 어, 아스카 왔다. 근데 왜 이렇게 못생겼냐? 아스카 왜 샤워 보다가 왜 이렇게 못생겼어? 우와.
누가 예쁘대?
어, 아스카 왔다. 어.
아스카?
우와. 우와.
어, 어, 진짜 못생겼어.
못생겼지?
음.
샤오유는 예쁜데, 맞지?
안 예뻐, 샤오유도.
안 예뻐? 어, 아, 다 봐.
샤오유도 얘랑 똑같아.
아니야, 샤오유가 얼마나 예쁜데.
아니야. 샤오유, 네가 그만해 보잖아.
어, 아니, 알았어. 응. 우와, 이게 참, 두 개를 보여주네. 어, 야, 전체적으로 되게 멋있다, 다. 우와. 우와, 연출. 야.
したらあかんで。
와, 연출 지- 좋다. 약간, 그 나루토의 그 호카게 있잖아. 여자 호카게. 그런 느낌이야. 아니, 근데, 근데 아스카, 우리 샤오유가 너무 예쁘지 않냐?
아니야, 나도
어, 나 샤오유가 너무 예쁜데? 이거, 끝났나요? 이러고?
아니야, 바나나 어떠.